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laughs> 자, 매년 이제 삼월이 되면 형 한국 대중음악상 시상식과 그 다음에 이제 그 한국 힙합 어워즈 이게 삼월달에 열리거든요.
<laughs> 네. 네. 네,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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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그 대중음악상이 먼저 결과가 나왔어요.
네.
놀랍게도 이오공이 올해의 음반, 그 다음에 올해의 음악인, 네, 뭔가 올해의 신인 뉴진스 이렇게 나왔어요.
음, 음, 음. 어, 음반. 어, 이오공. 어, 뭔가 뿌듯하네요. 어, 어. 어, 뉴진스. 예. 네.
그 이오공이 사관왕을 한 거 같아, 같거든요.
어, 그래요.
장르로 들어가 보면 힙합은 이제 넉살과 까데호 음반과 노래 다 됐는데, 아이고, 케이팝은 뉴진스가 받고, 여기 이제 일렉, 그다음 일렉트로닉 음반 노래.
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노래. 예.
그래서 뉴진스와 이오공의 한 해가 아니었나.
네. 어, 근데 둘이 연결돼 있잖아요.
그렇죠.
아티스트로 연결돼 있는데 뭔가 뿌듯하네요.
네. 네, 네.
저희 채널에서 다룬 분들이 이렇게 수상이 돼가지고.
네.
어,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아마 오늘 아마 결정이 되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이제 한국 힙합 어워즈예요.
음, 음, 네네.
자, 형님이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시죠.
<laughs> 어,
올해의 아티스트 박재범, 블라세, 서동현, 언오피셜 보이, 저스티스, 그 다음에 지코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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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가 될 것 같습니까?
어, 저는 블라세가 뭔가 활발하게 더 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블라세? 이야, 아, 쇼미에서 삼 등 했죠, 블라세.
예, 그리고 뭐 팝핏이 워낙 또 많이 날렸기도 하고, 물론 이 블라세, 서동현, 뭐 언오피셜 보이, 저스티스, 뭐 저희가 이제 박재범, 지코만 빼놓고 다 다룬 분들이어서 조금씩 조금씩 다 애정이 있는데, 저는 감히, 예, 예측해 보기로는 블라세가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래요? 네. 음, 블라세. 이야, 가장 젊, 젊네요.
예.
저는 박재범 뽑아봅니다.
아, 그래요? 어, 뭐 현실적으로 그게 맞을 수도 있겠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올해의 신인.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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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쟁쟁하네요.
자, 엔에스더블유는 공공구, 노윤하, 다민이, 폴로다레드, 플리키뱅. 네.
예, 쟁쟁하네요.
누가 될 것 같습니까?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공공구나, 어, 플리키뱅이 되지 않을까요?
플리키뱅?
예, 아닌가요?
어, 예.
<laughs> 저는 어떠세요?
기준이 좀 이상.
아, 이상해요?
네. 저는 공공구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니면 노윤하.
네. 네.
공공구 아니면 노윤하 생각해 봅니다.
음, 저도 그 말에 어, 어떤 맥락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공공구가 유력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딱 드네요.
네.
후보를 보자마자.
음, 네.
물론 다민이도 응원하지만, 네, 네.
네네. 자, 그러면 올해 힙합 앨범.
네. 아, 이거는, 음,
자, 유유, 당신께, 그 다음에 이, 이거는 이제 그루비룸의 피민이 만든 앨범이고, 이것도 겐 저희가 했죠.
네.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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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제가 이거를 다 들어보지 못해가지고, 저는 겐하고 번역중 손- 손씨를 들어봤는데, 네네네네.
음, 네. 이것도 몇 곡 들었잖아요, 저희가. 네.
네. 어, 유유 아니면 겐?
유유? 아, 겐?
음, 어.
야, 저는 팔로알토 Dirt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 그래요?
네.
저는 Dirt도 들었는데 약간 대중적인 느낌이 있어서 오히려 그게 어필하면, 만약에 그게 심사위원들한테 어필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어, 잘 들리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아, 그래요? 어, 네네네.
더트는.
음. 아 네.
그 다음에 올해의 힙합 트랙 후보.
아 이건 잘 모르겠어요.
이건 이제 라보노비츠의 그 생일이라는 이거 아마 근데 되게 많이 들, 들렸거든요.
예. 음음음음. 어어 그래요?
그 다음에 유, 그 다음에 번용 손실의 화이트 라이터 이현준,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지코의 새삥, 그 다음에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음. 화이트 아 화이트 라이터. 예. 음음.
아, 이거 그 키스에이프구나.
네네네. 음.
키스에이프의 물.
음. 음.
그 다음에 이거는 그 토이고와 팔로알토가 같이 한 Priceless.
네네네. 어어어어어 어. 어. <laughs> 새삥이 받지 않을까요? <laughs> 새삥 너무 많이 들어 가지고.
<laughs> 유일하게 잘 아는 곡.
<laughs> 어 잘 너무 익숙해 가지고.
자, 그럼 더 어려운 거 올해의 알앤비 앨범.
네. 네. 어 이거는 진짜 모르겠다.
야, 저, 저희가 근데 라드 뮤지션을 한번 했거든요.
이거는 네네네.
네, 에고 나인티스 모르겠네요.
네. 어 예예예.
이거는 비비, 비비.
음.
그 다음에 서동현, 낭만.
음.
그 다음에 에이트레인.
음. 음음. 제가 듣지는 않았는데 약간 서동현이 쪼끔 느낌이 좋은 좋았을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음, 저는 라드 뮤지션 뽑아봅니다.
예예. 아 그래요?
네, 그냥 이 앨범 좋더라고요.
어. <laughs> 어.
<laughs> 저희 그냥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올해의 알앤비 트랙.
아 이거는 진짜 모르겠다.
자, 이게 아마 디피알 이안인가?
<laughs> 예. 예.
그리고 됐고, 이거 오프라인 저희가 했던 거예요.
네. 어 그래요?
네, 네, 오프라인.
어 아 맞아, 맞아.
딘이랑 그 이아이.
아아 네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가나다라 마, 그 박재범이랑 아이유가 했던 거.
네네네네. 음. 음. 음음. 음음 음.
그다음 정이라고 하자. 이것도 안 들어본 것 같아요, 저희는.
음. 음.
아니라고 했죠.
아니라고 저희 했죠.
네.
예.
그다음에 이거는 그 크러쉬랑 제이홉이 같이 한 노래.
음. 음. 음.
음, 뭐 어떤 곡이 될 것 같으세요?
아. 저는 크러쉬랑 제이홉이 한 게 좀 많이 들리고 좀 인상적이긴 했는데 글쎄요.
아, 그래요. 음, 음.
이거 저 아니라고 오프라인도 좋았는데 고르기가 저는 아니라고 어 아니라고 한번 골라보고 싶습니다.
네. 그럼 빨리 고르세요. 빨리 골라요. 아니라고. 저도 아니라고. 네. 워낙에 사운드가 되게 정교하게 잘 들렸던 노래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음음. 그니까요. 어.
자, 그러면 올해의 프로듀서 후보. 자, 이게 지금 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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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대음에서는 이오공이 받았잖아요.
어. 음. 이오공 받지 않을까요?
이오 근데 이제 그 이오공이 사실 한대음에서는 그 뉴진스 빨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닐 아닐까요? 네네. 네네네. 아 그쵸. 예예.
뽕이라는 앨범 자체의 어떤 그런 것보다는 이오공의 느낌으로 좀 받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제일 그 활동을 뉴진스 활동 포함해서 약간 버프가 있는 것 같고, 저는 슬롬, 슬롬 뽑아봅니다.
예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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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음음. 음. 음. 음음음. 음. 슬롬. 예 저도. 예 저도 약간 슬롬.
네.
음.
쇼미더머니에서도 열일했고, 네, 그런 것 같아서.
네네. 네네. 슬롬 생각이 나네요 저도.
네, 이건 이제 겐, 그 씨잼의 겐 프로듀서.
예. 음음. 겐.
그다음 토요일은 이제 앨범 생각이 안 나네. 어, 그다음에 올해의 콜라보레이션 후보. 자, 누가 있을까요? 저희 이게 이거 피스 아웃 이거 저희가 했나요?
저희
아, 생각만 하고 안 했죠.
안 했어요.
아, 섹시 느낌은 그 알엠이랑 그 네, 네.
예예예. 알아요. 예. 우리 했잖아요. 예.
섹시 느낌?
음 섹시 느낌이 확 땡기는데요.
<laughs>
물론 Do Not Go Gentle Into the Night 뭐 이것도 좋았는데 저는 섹시 느낌이 훨씬 더 인상적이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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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자, 그러면 뮤직비디오 후보. 저희가 뮤직비디오를 섹시 느낌만 본 것 같아.
음. 음 잘 몰라요. 예. 섹시 느낌만 봐 가지고.
팝핏도 조금 보다가 말았는데, 어, 이거는 진짜 느낌이 없네요.
예. 예, 예, 예. 섹시 느낌. <laughs>
어, 뮤직비디오를.
익숙한 것을 지목하게 되네요.
그니까 그래, 그렇죠.
결국.
네.
예, 예. 예.
자, 올해의 레이블 후보 저희가 네, 아무거나.
이건 진짜 모르겠다. 이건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근데 브이엠씨가 이제 해체돼서 아무래도 저희가 이걸 그냥 찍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 네, 그렇습니다.
브이엠씨가 예, 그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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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음.
레이블들이 참 흥망성쇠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어찌됐건 이 쭉 보셨는데 <laughs> 말도 안 되는.
음. 네네. 저는 네, 말도 안 되지만 그래도 그 우리가 다뤘던 아티스트들 그다음에 앨범들이 이렇게 후보에 올라가니까 약간 뿌듯한, 괜히 제가 뿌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음, 저희가 그만큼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그니까요.
근데 이게 남는 게 뭐냐? <laughs> 남는 게 책입니까?
<laughs> 글쎄요.
네.
예. 구독자분들이 남았잖아요.
아, 그런, 그런가요? 네.
<laughs> 음.
어, 어쨌든 힙합의 일 년은 그 이제 삼월에 끝난다고 보시면 되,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음.
그러니까 쇼미더머니가 끝나고 어워드가 끝나면 이제 한 해의 어떤 힙합이 정리가 되는 거죠.
어. 네네네. 음.
나름.
음음음 음.
자, 그래서 오늘 아마 이제 발표가 날 것 같은데, 어, 이게 수상하신 분들 다 축하드리고, 네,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음. 네, 미리 축하드립니다.
네.
어, <laughs> 여러분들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laughs>
<laughs> 그, 음, 뭐, 저 같은 아주 정말 초보 리스너들한테도 어떤 그런 힙합을 들을 기회가 있어서 생각보다 이 힙합 씬이 굉장히 풍부하고 또 다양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제가 이제 예, 일 년을 넘게 지내면서 알게 됐는데, 네, 원고도 또 열심히 쓰면서 이제 더 새롭게 파고들게 됐는데, 어, 그, 이, 그런 어떤 그, 그 어떤 열정들, 뭐 삶에 대한 열정, 또 씬에 대한 열정, 이런 것들이 진짜 총망라되는, 어, 그런 한 해, 그리고 그것이 자, 마무리되는 이, 이, 이즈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 뭐 올해 이후에도 더 그런 어떤 더 새로운 또 다양한 풍부한 그런 힙합들이 계속 등장을 해서 우리 힙합 씬이 조금 더, 더 풍성하게 또 새로운 문제의식들을 계속 던지면서 그렇게 성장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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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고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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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재미없어. 괜히 땄어. 아, 진짜. 역시.
<laughs> 여러분 화이팅!
예. <laughs> 어쨌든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가 이제 원고를 쓰고 나서 그런지 더 이런 어떤 그 씬의 변화들이나 모습들이 각별하게 이렇게 보였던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더 각별해요.
네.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